김상미 미스터리. 모든 꽃은 태어날 땐 신을 닮고 지려 할 땐 인간을 닮는다. 그 때문에 꽃이 필 땐 황홀하고 꽃이 질 땐 눈물이 난다. 짧은 시인데 이 갈수록 자연이 되어가는 여자 중에서 가장 짧은 시라고 볼 수 있는데 가장 인상에 남는 시 중에 하나예요. 아마 이 시가 이 시집에서 유명해질 시가 아닐까. 이 시하고 또 한 편의 시 나중에 나오는 두 편이 아주 유명해질 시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피어나고 지는, 그러니까 앞에서 썼던 그 죽으려 하지만 살고 살려고 하지만 죽는, 그래, 그죠? 그 Death in Life라는 미스테리, 그 삶의 미스테리죠. 이 Death in Life, 아까 Death in Life 얘기를 앞에서 했는데 엘리엇의 그 황무지를 읽는 하나의 방법이죠. T.S. 엘리엇 황무지를 읽는 새로운 영성이 무엇일까라고 볼 때, 모든 것이 피어날 땐 신을 닮고 지려 할 땐 인간을 닮는다 그랬지만 사실은 인간을 닮았지만 이게 이제 인간의 패배로 안 보이죠? 그게 이제 이 시의 아름다움이에요. 그 때문에 꽃이 필 땐 황홀하고 꽃이 질 땐 눈물이 난다. 이거를 액면 그대로 읽으면, 문자 그대로 읽으면 굉장히 세속적인 해석이 돼요. 그러니까 1차적인 해석은 아주 세속적인 해석이 될 수 있어요. 뭐 피어나면 피어나서 황홀하고, 그죠? 꽃의 개화는 그러니까 1차적으로는 굉장히 세속적이 될 수 있어요. 개화하면 개화한 건 신이고 황홀하고, 그죠? 말 그대로, 그죠? 이렇게 equal 동시 성식이. 그 다음에 또 이거의 반대말이 뭐냐면 지는 거, 그죠? 질 때 몰락이라고 그럴까? 하여튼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건 패배, 몰락과 패배 뭐 이런 거잖아, 그죠? 붕괴. 그래서 유명한 단어가 붕괴니까 붕괴, 몰락 이런 거 하면 이건 인간이고 이거는 눈물이란 말이야. 슬픔, 그죠? 비애. 굉장히 세속적으로 일차적인 해석이 돼요. 근데 이 시의 특징은 그렇게 읽으면서 뭐 일차적인 해석을 읽으면서 사실은 그 세 삼행, 그러니까 이 두 연의 삼행들이 피어날 땐 신을 닮고 지려할 땐 인간을 닮는다 그럴 때 피어날 땐 신을 닮고 그러면 신이 훨씬 세고 그다음에 지려할 땐 인간을 닮는다는 거는 약한 거죠. 그 때문에 꽃이 필 땐 황홀하고 꽃이 질 땐 눈물이 난다 그러면 분명히 성공과 실패가 뚜렷하게 이분법이에요. 그죠? 이분법적으로 성공과 실패의 이분법이 뚜렷해요. 이보다 더 뚜렷할 수가 없죠. 근데 문제가 맨 처음에는 모든 꽃, 모든 꽃이에요. 이게 이제 이 시를 미스테리로 몰고 가요. 그러니까 이거는 미스테리가 아니라 이건 일차적인 해석은 팩트예요. 사실, 팩트. 그런데 이게 이렇게 얘기를 하면 상식이죠. 이거 팩트고 상식이에요. Common sense라고. 맞죠? 그래서 common sense예요. 그런데 이게 왜 미스테리가 되냐면 제목이 미스테리잖아요. 이게 이 해석으로 끝나버리지 못하게 만드는 거는 이차적인 해석을 하게 만드는 거는 원인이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제목이에요. 제목이 미스테리예요. 또 하나는 일련의 첫 번째 단어 모든 꽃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꽃, 즉 다시 말해서 모든 꽃이라는 구문, 구절이에요. 이건 뭐냐면 이거는 그냥 사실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common fact, 사실이 아니라는 거예요. 미스테리라는 단어가 영어로 썼으니까 영어로 써보면 미스테리, 즉 사실 아니야, 미스터리, 그죠? 사실 아니야, 그 소리랑 똑같은 얘기잖아요. 모든 꽃이라는 구절은 그러니까 이건 뭘 뜻하냐면 진리, truth, 이데아. 진리, 나는 그냥 그 단순한 사실 얘기하는 게 아니라 모든 꽃에 관한 얘기하는 거예요. 진리와 이데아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튀어날 땐 신을 닮고 지려할 땐 인간을 닮는다는 거는 우리의 해석이지만 모든 곳에 그게 다 수렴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 개가 어떻게 되냐면 세속적인 걸 넘어서요. 그래서 비세속적, 그죠? 뭔가 비세속적 얘기란 말이죠. 즉 다시 말해서 의미의 이미지 중첩이 벌어져요. 그죠? 그래서 미스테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의 황홀과 인간의 비애, 그럼 너무나도 뚜렷하게 대립되는, 그리고 너무나도 뚜렷하게 대립되는 정동인데, 그지? 그런데 그 두 개가 과연 그렇게 이분법이 되느냐, 그지? 그러니까 황홀과 비애의 이분법적 감정과 정서가 의 체계에 의문을 제기하는 자연스럽게, 그죠? 시가 되었어요. 즉 다시 말해서 탈근대적 정동. 그러니까 단순한 감정과 정서가 아닌, 그지? 정서가 미묘하게, 미스터리하게 서로 섞이는, 그지? 복잡한 새로운 느낌의 순간을 창조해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꽃 볼 때, 그래서 이거 어떻게 되냐면 이거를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라 꽃이, 아, 동백꽃이 생각났어요. 이거 보면서. 동백꽃. 요새 겨울이니까 동백꽃 있죠. 동백꽃이 질 때 아름다워요? 필 때 아름다워요? 동백꽃이 나무에 있을 때는요, 빨갛고 동그랗고 그 동백꽃. 바닥에 깔려져 있는 동백꽃이 후두둑, 모가지가 똑 떨어지는. 목이 똑 떨어져. 이래. 밟기 무서울 만큼 후두둑 깔려있는 광경, 전경을 보면 광경 앞에 서 있는, 응? 정동 같아요. 그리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이미지를 가지고, 이 동백꽃 이미지를 가지고, 여기는 동백꽃이라고 안 썼지만, 모든 꽃 중에 나는 이 시의 대표적인 꽃이, 물론 동백꽃에서 시작해요. 동백꽃만이 아니에요. 동백꽃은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동백꽃이라고 썼을지도 몰라요. 그렇지만 김상미 씨가 모든 꽃이라고 쓴 이유는 이 시가 이 어떤 한 사실, 그죠? 동백꽃을 본 느낌에 관한 시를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지 않고, 어? 탈근대적 정동을 새로운 시적 상상력으로 구축하려는 문명사적 의무를 자각하고 있는 시이기 때문에 그게 동백꽃을 갖고 묘사하는데 그치지 않았어요. 그래서 보시면 모든 꽃은 피어날 때는 신을 닮고 지려할 땐 인간을 닮는다. 인간한테 한 표 던지고 싶죠? 신은 잘 모르는 거고 우린 인간이니까. 그죠? 그 때문에 꽃이 필 땐 황홀하고 꽃이 질 땐 눈물 난다. 꽃이 필 때 황홀하는 것 갖고는 노래가 대중가요도 안 돼요. 질 때 눈물이 나는 게 대중가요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상하게도 미스테리하게도, 그죠? 미스테리하게도 신보다는 인간 편을 들고, 그죠? 황홀보다는 비애를 들고, 성공보다는 실패에 한 표를 던지는 그런 미스테리함이 있는데 그 미스테리함이 새로운 시대, 탈근대적 정동. 이게 되게 재밌는 얘기인 게 트로트 요새 열풍인데 트로트도 마찬가지인 것 같죠. 그죠? 트로트 열풍. 나는 트로트를 잘 몰라요. 노래를 잘 모르는데 그 트로트 열풍도 비슷한 이런 힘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